안녕하세요. 예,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예. 자, 이제 이천십구 년이죠? 네. 어, 오늘 일월 삼일? 예, 그래서 이제, 어, 반응이 별로 없어서 다시, 오늘, 올해 몇 년이죠? 예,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은 이천이십 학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올해 공부를 하고 이천이십 년에 발령날 분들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학년도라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이천이십 학년도 임용고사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드디어 만났네요. 자, 교재 다 준비하셨나요? 예. 오늘 교, 오늘 들어갈 내용은 첫날이어서 이게 교과교육학 원을 들어갈 겁니다. 파란색. 그래서 그리고 다섯 권의 교재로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이번에 <clears throat> 할 기초이론 강의는 이 다섯 권의 교재를 갖고 하고요. 일단 순서는 교과교육학 일, 그 다음 교과교육학 이, 그 다음 교과내용학 일, 교과내용학 이, 그 다음 교과내용학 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고요. 어, 간략하게 그 기초이론에 대한, 어, 일, 이월 강의에 대한 걸 좀 오리엔테이션을 좀 간략하게 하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이제 교과교육학 일 권에부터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권, 그 다음에 교과 내용학 일 권, 그 다음 교과 내용학 이 권, 그 다음에 교과 내용학 삼 권으로 하는데요. 교과교육학 일 권은 어, 체육교수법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임용에서 우리가 이제 크게 두 가지의 영역으로 하면 <clears throat> 교과교육학, 교과내용학 이렇게 두 가지의 파트로 나누어지는데, 그 중에서도 이 교과교육학 일 권에서 다루어지는 체육교수법 파트가 출제가 가장 예, 많이 되는 곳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교과교육학 이 권에서는 어, 우리가 체육교육과정 및 그 이론을 다룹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대학 때 이제 배우셨던 뭐 사조 또는 뭐 교육과정 모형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예, 뭐 작년에 나왔던 어떤 교육과정 통합과 관련되어 있는 공유형 모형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이론 파트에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게 이제 교육과정, 학교에서 이제 다루어지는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 현재는 이제 이천십오 개정체육과 교육과정이죠. 그런 것들을 <clears throat> 총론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총론과 각론으로 예, 나누어서 이제 살펴봐요. 그래서 총론은 이제 여러분이 이제 임용시험을 처음 준비하는 분이니까 총론은 이제 범교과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체육교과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교과에 공통적으로 다루어지는 것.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보면 고등학교에서 우리가 일반 선택이 있고 진로 선택이 있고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이제 그렇게 일반 선택, 진로 선택 나눠지는 건 우리 체육 교과만 그렇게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교과들도 다 그렇게 나눠집니다. 이렇게 범교과적으로 공통적으로 다뤄지는 것을 우리가 총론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체육과 해당 교과에만 맞는 특정한 교육과정을 우리가 각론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총론은 크게 보고 각론은 각 교과별. 그럴 때 우리 시험에서 그 총론과 각론에서 다 나오는데 그 중에서 총론은 일부가 나오고 각론 중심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총론은 보통 나오면 시험에서는 한 문제 정도, 보통은 기입형으로 한 문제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각론 부분은 기입형뿐만 아니라 서술형 모두 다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과 내용학 일 권이라고 하는 데서는 운동역학이랑 예, 운동생리학, 우리 수험생들이 그 내용학 파트 공부할 때 가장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과 학문 쪽에 해당하죠. 그래서 물리적인 어떤 지식 이런 것들이 상당히 요구되는 부분들이 운동역학 쪽이고요. 그러니까 물리가 기본적으로 요구되니까 당연히 기본적인 수리적인 거는 당연하게 요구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운동생리학 쪽은 우리가 생화학 쪽 또는 어 뭐 중고등학교 때 관점으로 보면 어 과학 파트에서 생물 쪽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이쪽 운동생리학 파트에서 주로 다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과 내용학 이 권에서는 운동학습 및 심리. 여러분이 아마 대학에서는 뭐 그 커리큘럼상 조금씩 조금씩 다르겠습니다만 특정 대학에서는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하는 과목 내에서 이 운동학습 파트랑 스포츠 심리학이 다 다뤄지는 데도 있고요. 특정 대학에서는 스포츠 심리학 따로, 운동학습 따로 이렇게 다뤄지기도 하는데, 임용시험에서는 운동학습 및 심리라고 하는 하나의 카테고리로 결국 이제 심리학 파트를 이제 시험 문제를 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스포츠 사회학 파트가 또 이제 교과 내용학 이 권에 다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과 내용학 삼 권에서는 또 체육 측정평가 쪽 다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체육 사, 철학 예, 파트가 이쪽에서 다뤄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책에서는 이제 보건이라는 이름으로 건강교육 쪽의 내용이 일부 다루어지고 있고요. 근데 중심되는 내용은 체육 측정평가랑 사철학 쪽 내용이죠.